박양우입니다. 그리고 신순자 의장님 그리고 시의원님들 환영하고요. 예, 우리 광주비엔날레 재단의 최고의 도슨트 우리 조은양 선생님을 여러분 앞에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올해는 서른 살 생일 파티입니다. 십오 회 광주비엔날레 전시 제목이 판소리 모두의 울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감독님은 이러이러한 생각들을 기후변화, 생태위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에 다양한 목소리들을 설명해줘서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노벨 문학상 평가 가서 수라는 장단과 함께 서로 공감하고 소통하는 성인의 목소리잖아요. 그런데 프랑스 출신의 니콜라 부리오 예술 총감독님이 해석한 판소리의 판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공간, 동시대를 이야기하고, 그다음 소리는 사회적 이슈를 예술가들은 어떤 메시지를 담아서 우리 전시 작품으로 하는지 그들의 메시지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판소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의 사회적 이슈를 담아서 예술 작가들은 작품으로 어떻게 보여주고 있는지 그걸 저와 함께 다섯 개 전시관에서 함께 하실 거예요. 아시죠? 걸어만 가도 삼십 분입니다. 한 시간 정도 저와 함께 하실 거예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그렇죠. 도시를 상상하셨죠? 에메카 오그보라는 작가는 나이지리아 출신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드신 그 번잡스러운 도시가 라고스라는 도시인데, 나이지리아는 아프리카 대륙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이기도 해요. 그리고 라고스가 나이지리아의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수도였던 곳이기도 해요. 그래서 교통이 질서가 잘 잡히면 빵빵 될까요? 네. 아주 번잡스러운 도시여서 여러분은 지금 아무 눈에 보이는 것도 없는데 소리만으로 라고스의 낯선 도시를 상상하셨잖아요. 이게 이번 니콜라 부리오 예술 총감독의 메시지이기도 해요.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소리에 집중해서 이것 또한 작품이 될 수 있음을 여러분은 경험하신 거예요.
더 이상 자리가 없어요. 공감이 되실 겁니다. 흑인에 대한 이야기인가 하고 짐작이 되실 건데 맞아요. 자, 신, 캔디스. 그래서 이러한 역사적 사건을 이렇게 작품 쓸모없는 폐기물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 작가. 이천십팔 년부터 시리즈로 작업을 해오고 있는데 이 작품의 제목은 맹인을 인도하는 맹인. 아주 큰 오랑우탄의 이름이기도 해요. 그런데 그 킹 루이의 캐릭터는 이 정글 숲의 왕이 되고 싶어요. 그런데 에이아이 음성 비서를 부를 때 시리야 이렇게 부르시죠. 자, 이 작품의 제목이에요. 시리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죽는 요일이 언제야? 네, 토요일에 죽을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시리야, 스캡타의 곤니치와 틀어줘. 네, 곤니치와 재생합니다. 이게 작품 제목이에요. 이 작품 제목에서 혹시 여러분 뭔가 느껴지는 거 없으세요? 다시 한번. 여기서 우는 삼촌의 방에서 삼촌은 대한민국에서 소외된 존재, 그리고 나이 먹어가는 성소수자, 작가 자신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닫혀있는 이 공간은 바로 작가 자신, 부서지고 파편화된 작가 자신의 내부 공간이에요. 성소수자의 억압 외침, 이렇게 감상하시면 됩니다. 나이기도 하고 아프리카 대륙에서 유일하게 강대국의 식민지를 경험하지 않은 나라, 그러니까 정권을 뺏긴 적이 없는 나라예요. 그런데 에티오피아에 천구백삼십오 년부터 사십일 년까지 이탈리아가 쳐들어와요. 그러니 이곳의 원주민들이 저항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전체 화면에 등장하는 삼천여 분의 이 초상, 이 인물들은 그때 반식민주의 운동에 참여했던 열사들, 애국자예요. 그래서 작가는 그 당시의 애국자들 한 분 한 분 비디오 영상을 이 공간에 초청을 한 거예요. 베일을 벗기다. 그래서 에티오피아 이 애국자분들이 삼십오 년부터 사십일 년까지 그런데 이 작가는 낮에는 약사, 그런데 워낙에 그림을 좋아하니까 본인이 독학으로 팔십 년 파독 간호사, 그리고 바리공주, 심청이 세 여성을 무대 분장실처럼 꾸며진 이 작품에 초대를 한 것이에요. 그러면 자, 파독 간호사는 아실 거고 심청이도 바리 이쪽만큼 올라서셔서 이렇게 바라보셔도 돼요. 자, 제가 이 작품을 설명을 볼게요. 원숭이가 나무 높이 더 올라갈수록 그 엉덩이는 더 많이 드러난다. 이게 작품 제목이에요. 혹시 정답 느끼, 느껴지는 거 없으세요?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여러분 기안팔사 알고 계시죠? 기안팔사와 한혜진이 이제 저와 함께 쭉 함께 투어를 돌아요. 네, 티비 녹화 때문에 같이 돌았어요. 제가 이제 이 작품을 제목을 이야기했더니 한혜진이 아, 선생님 저 알겠어요. 이거 우리들 이야기죠. 유명 연예인 우리들 이야기죠. 근데 이건 유명하면 할수록 성공하면 할수록 그 치부는 더 많이 드러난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성공한 그 누군가의 이야기예요. 작가는 바로 이 목소리의 주인공 제임스 브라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임스 브라운이 흑인으로서 세계 최고의 소울 가수, 성공한 가수가 될수록 그의 사적인 치부는 더 많이 드러났거든요. 벽면의 양탄자에는 중앙에 지금 바닥에 쓰러져 있는 흑인이 후타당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please, please, please. 그래서 존중받아야 할 흑인의 개인 프라이 황금기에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 기술이, 기계가 인간을 잠식해버릴 건가, 아니면 인간과 기술 문명이 조화롭게 함께 이대로 이어갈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라고 감상하시면 돼요. 그런데 작가와 인터뷰를 해봤을 때 작가는 부정적인 메시지는 아니고요. 이 Black Man Blues, 흑인 영가 이 정도로 감상하시면 돼요. 그들이 살고 있는, 원주민이 살고 있는 그 땅에 어느 날 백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이제부터 이 땅은 우리 소유야 하고 주장하기 시작해요. 이해되시죠? 제가 이제 의전 담당을 유월 십일 일 개막인 날 유인촌 문체부 장관과 이제 많은 국회의원들과 함께 전시 투어를 쭉 돌았어요. 이 작품 설명을 했더니 한 국회의원분이 도슨트 선생님, 저는 이 작품이 이 많은 흑인 보고 있는 이 작품은 귀환, 마침내 자유, 이게 작품 제목이에요. 저희가 구월 칠일 오픈을 했으니 지금 한 달이 넘었어요. 이 바닥에 깔려있는 거뭇한 건 작가가 직접 개발한 소재예요. 숯가루에 물을 섞고 작가만의 비밀 무엇을 함께 섞어서 물크덩한 걸쭉한 숯가루 반죽을 바닥에 쫙 펴 발랐어요. 그런데 지금 한 달이 넘으니 이게 꾸덕꾸덕 말라가기 시작하면서 뒤틀린 게 보이시죠? 바로 그게 작품 제목이에요. 마침내 자유! 이건 어떤 의미냐면 생태계의 순환에 대해서 한번 상상해 보세요.
도대체 이해가 마침내 자유랍니다.
숯가루와 물이 섞이고 작가만의 비밀 무엇이 함께 섞인 이게 물이 증발하고 무언가가 이렇게 말라가기 시작하면서 꾸덕꾸덕 뒤틀리는 게 그 자리에는 숯가루가 떨어지기 시작해요. 숯가루 입장에서는 마침내 자유 상상되시죠? 첫 번째 요구가 가서 폭탄이 터졌을 때 생태계에 어떤 영향이 미치는지 담아온 거예요. 그래서 루시 레이븐이라는 작가는 이 메시지를 통해 그럼 이 작품과 마주하고 있는 여러분 뒤편에 있는 공간을 한번 휘 둘러보세요. 자, 여러분 세 번째 전시관을 보셨는데 저희가 이 작품이 한정된 공간 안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계속 진화해 나가고 있음을 이 작품으로 표현을 했어요. 근데 십이월 일일까지 파괴해야 하니까 작품 보호 차원으로 안으로 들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계속 뻗어나가고 있는 것처럼 상상하시면 됩니다. 세상은 인간만 사는 게 아니고 껍질, 자기의 운동, 그리고 시멘트 여성 인권 운동, 이 과일이 문드러져서 썩어가는 이 과정 또한 작품의 일부로 생의 주기에 대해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래서 삶과 죽음에 대해 기후변화, 자연 재해를 입은 아이티를 소재로 해서 이 전체 공간은 추모의 공간으로 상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군데군데 보면 향 상상하시면 됩니다. 다루는 작가예요. 알 수 없는 이 프랭크 스컬티는 일 회 광주비엔날레 참여작가. 그런데 삼십 년 만에 다시 한번 우리랑 함께한 작가. 역점입니다.
그래서 이 작가는 광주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신 분인데 한 달 이상 광주에 머물면서 여러분이 보신 그대로예요. 눈치채셨어요. 비엔날레 근처 아파트 단지에 분리수거장에서 버려진 쓰레기들을 가져다가 이렇게 석고로 몸을 떠요. 그리고 이 작품의 제목은 광주 기록입니다. 이 작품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여기는 작가의 메시지가 있겠죠. 우리 지금 사회적 이슈 중에 하나가 넘쳐나는 쓰레기로 골머리를 앓고 있잖아요. 작가는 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내 작품은 쓰레기 재활용이 아니라 이건 수거가 아니야. 버려진 쓰레기 문제를 이렇게 예술 작품으로 생명을 불어넣고 사회적 이슈화시 걸었어요. 그래서 쓰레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감상하시면 돼요.
나는 핵폭탄이 터져가지고 올라온 거야.
네.
지구 종말온다 이거 속이면.
제가 저 안쪽으로 갈게요. 모든 화석처럼 인간이 남기고 간 쓰레기라고 보아요. 그리고 저 앞에 서진아 화석처럼 보고요. 살아있는 생명을 작가가 그리고 좋은 거예요. 죽어있는 화석으로 보지 마시고 새로운 진화하고 있는 또 다른 생명체로 감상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구릿빛의 모든 것들은 화석, 그리고 여기에 스스로 움직이고 있는 쇠구슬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떠난 뒤로 이 대지에 남겨진 흔적처럼 남겨진 그런데 이거는 높이 폐지에 가면 하늘 높이 올라가면 대지의 그려짐이 크게 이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요. 그래서 어떤 일들을 뭐 세계에 그렸다고 하는 우리가 남겨온 흔적이 무엇인지 색깔이 어떻게 될까. 그래서 광주 비엔날레 화석의 전시장 중에 광주는 반드시 나의 작품은 이곳에 전시해라는 것도 있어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연 환경과 우리가 사라진 이후에 생태계를 비교해서 감상하시면 더 생각이 깊어지시고 세 번째 전시관. 이 작은 문화를 이렇게 씌워놨어요. 그다음에 세팅을 쉬지도 예술을
네.
작가는 본인의 몸을 담고 혈관처럼 나무 뿌리처럼 직접 동물도 그래서 실제 죽은 신의 유골이에요. 그리고 그 앞에는 오아시스처럼 소금물 맑은 웅덩이가 있는데 거기에는 사다리도 놓여 있고 식물이 자라고 있어요. 삶과 죽음을 상상하게 해요. 그래서 이 전체 공간 위를 한번 휘 둘러보게 되면 저쪽 앞 끝에 오른편에 전화기도 놓여 있고 의자도 놓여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동그랗게 매달려 있는 게 보이시죠? 거울이에요. 이건 이승과 저승을 연결하는 관문이라고 상상해보세요. 그래서 이 공간 안에서는 삶과 죽음에 대해서 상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작품으로 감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이쪽에 쭉 서시면 제가 바라보이는 마리게리티 위고, 이 작가는 프랑스 출신의 여성 작가예요. 그리고 작품의 제목이 생명의 기원에 대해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인간이 막 태어나기 이전에 지구의 최초, 태초의 생명은 무엇이었을까? 그걸 상상하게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저와 함께 과학 공부 같이 해보시게요. 우주 공간에 지구라는 행성은 사십육억 년 전에
예.
녹조현상이라고 해서 수온이 기온에 올라가면 물속에 살고 있던 박테리아들이 떠올랐는데 그 경험이 생명의 기원 이런 거 함께 전시관이라는 이 공간을 함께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런데 필립 파레로는 인터넷 사이트 안에 이 공간도 우리의 공간이야. 어쩌면 우주 공간보다 더 넓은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패드가 이곳에 붙여 있습니다. 작품입니다.
아니, 사람이 미술관 안에서 하고
여왕 없는 개미.
그럼 혹시 제가 맞아요. 제가 이 작가의 작품 리스트를 보고 어, 여왕이 없다고? 그러면 이 개미 군집 사회는 여기서 대가 끊기는 건가? 근데 작가는 이 여왕이 없는 개미 군집은 이들 스스로가 그런 사회를 선택을 했는지 아니면 외부 환경이나 어떤 힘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사회가 됐는지는 작가는 노코멘트예요. 그런데 이런 위기가 왔을 때 개미에게 배울 점이 있다는 메시지예요. 자, 제가 공부한 내용을 번역을 하면 모든 과학자들이 한결같이 이야기하는 건 이런 위기가 닥쳤을 때 개미에게는 대안이 있어요. 예를 들면 자, 군집 사회에 어느 날 여왕이 사라져요. 그러면 이 군집의 밖에 있던 일반 개미, 일개미가 어? 여왕이 없네? 자기가 여왕 개미 행세를 하러 여왕이 없다는 사실을 알면 여왕 자, 제가 설명한 작품입니다. 역사와 쭉 돌았을 때 이 제목에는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는데 이천구 년에 스페인 아주 높은 산에 전파 망원경이 있는 연구소가 있어요. 거기에서는 우주 공간에 전파를 쏴서 블랙홀이나 아니면 은하계를 연구하는 곳인데 그 연구소에서 프랑스 연구원들이 우주 공간에 여러분이 지금 맡고 있는 이 포름산 에틸이라는 이 분자가 있다는 걸 발견해요.
얘는 진짜 다이렉트로 가고 얘는 꼭 <laughs> 아.
그래서 여러분이 맡고 있는 이 달콤한 향은 포름산 에틸이라는 분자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데 우리는 향으로 아, 이거 우주 공간에 있는 분자래. 근데 지구인들은 이 포름산 에틸, 이 달콤한 베리향을 식용이 가능한 음식의 향료로 사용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분은 이거 비싼 향수 샵에 가면 이 향 맡아본 경험도 있으신 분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아, 지구에 있는 이 분자가 우주 공간에도 있구나. 순서를 바꾸셔야 돼요. 빅뱅이라고 네. 알고 계시죠? 은하계가 빅뱅, 확장되고 팽창될 때 사십육억 년 전 지구라는 행성의 그 분자가 빅뱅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지구로 온 거예요. 순서가. 그러니 이 포름산 에틸은 우리가 코로 향을 맡아서 뇌신경까지 가는 데는 영 점 이 초밖에 안 걸려요. 일 초도 안 걸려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 향만으로도 이미 우주 공간을 상상하고 계시죠? 그런데 가장 빠른 우주선을 타고 지구에서 제일 가까운 달까지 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삼 일에서 사 일이 걸려요. 그러니 여러분은 이미 영 점 이 초 만에 우주 공간 가셨어요. 그러니 신성 특급열차 맞죠? 작가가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나 박수 치고 싶다 이거.
예, 예. 거예요.
생명체, 은하수, 정원. 근데 여러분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인간이 빠져 있어요. 그렇죠? 다양한 생명체가. 그래서 이 작가가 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 이미지는 칠천여 개의 과학 사이트에서 작가가 직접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편집을 해서 만든 이미지예요. 저 안에는 다양한 생명체도 있고 달팽이의 혈액 안에 디엔에이 세포도 들어있고 다양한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작가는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다섯 개 전시관을 이렇게 서른 살 생일 잔치를 위해 준비를 하셨잖아요. 그럼 여러분 첫 번째 작품 기억하세요? 시끌시끌한 나이지리아 라고스라는 곳을 소리만으로 쭉 상상을 하고 들어오셨죠. 그리고 지금 우주 공간까지 상상을 해보셨죠? 니콜라 브리오는 이 지구라는 행성, 우리가 모두 한 배를 타고 있는 이 지구가 인간의 활동 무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의 활동 무대로 생각했기 때문에 기후변화, 생태 위기를 맞았다는 거죠. 그래서 니콜라 브리오 예술 총감독은 다양한 생명체와 우리는 함께하고 있으니 인간은 한 발 물러서고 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봐. 이게 판소리 모두의 울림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 전시관에서는 다양한 생명체와 함께하고 있음을 여러분은 이 다양한 생명체 안에는 기술 문명도 들어가 있어요. 그걸 함께 하신 겁니다.
예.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저와 함께 로비로 내려가시고요.
어딨어?